안녕하세요, 꾸빠아빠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1년 정도 사용한 UAG사의 모나크 케이스를 소개하겠습니다. 우선 휴대폰 케이스를 바꾸게 된 결정적인 이유는 전에 쓰던 기종의 아이폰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끝에 부분, 엣지 부분이 깨져서 지금 교체하게 됐어요. 지금 쓰는 기종은 아이폰 10 기종이고요. 한 1년 정도 사용했습니다. 깨지게 된 이유는 두말할 나위 없이 이 얇은 케이스 때문인데, 아이폰 같은 경우는 얇은 케이스를 누구나 쓰고 싶어 하시잖아요. 휴대폰 자체가 좀 이쁘기도 하고 해서. 근데 이번에 아이폰 10 같은 경우에는 너무 비싸고, 그래서 이거 다시는 깨지지 않을 만한 케이스를 사야겠다 해서 고르고 골라서 선택한 게 UAG 케이스입니다. UAG 케이스는 밀리터리 테스트에 통과하고, 그리고 성층권에서 떨어뜨려서도 안전하게 이제 방호력이 뛰어나다고 해서 그 광고를 보고 구입한 점도 있는데요. 막상 써보니까 사실 방호력 하나는 진짜 끝내줍니다. 그립감은 상당히 좋은 편인데요. 좀 미끄러지지 않는 벌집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그런 부분이 좋긴 한데 좀 두꺼운 느낌? 좀 전에 있던 케이스보다는 좀 두껍다는 느낌이 있어요. 하지만 방호력을 위한 단단한 느낌 이런 것들은 충분히 자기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무선 충전도 상당히 잘 되는데요. 특별히 이 케이스가 두껍다고 해서 충전이 더디게 되거나 인식률이 떨어지거나 그런 것도 전혀 없어요. 그리고 1년 정도 사용했음에도 불구하고 휴대폰 케이스 자체가 기스가 생각보다는 많이 나지 않고 색깔 자체가 변형이나 색상이 변한다든지 이런 부분도 별로 없는 편입니다. 1년 정도 제가 크게 떨어뜨린 거는 한 5, 6번 정도 되는데요. 한 1.2m, 1.3m 정도에서 떨어뜨렸을 때 크게 문제됐던 적이 없어요. 금이 간다든지 휴대폰에 손상이 갔던 적은 단 한 번도 없고요. 다만 디자인적으로 호불호가 갈리는 점이 있습니다. 이게 좀 약간 남성적인 느낌, 좀 밀리터리 케이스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좀 투박합니다. 총평을 하자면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점이 이 모나크 케이스의 장점이죠. 튼튼한 방호력, 핸드폰 깨지지는 않습니다. 디자인 자체가 좀 호불호가 갈리고요.
얇은 디자인들을 선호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싫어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의외로 제가 6개월마다 휴대폰 케이스를 바꾸는 편이긴 한데 의외로 안 질려요. 그래서 그거는 또 장점이기도 하고요. 하지만 휴대폰 케이스가 좀 비싸서 지금 현재 일렉트로마트에서 세일하는 경우가 파격가로 5만원대, 근데 평균 한 86,000원 정도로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보다 하위 버전이 있어요. 4만원대의 버전이 있는데 그거를 사셔도 사실 그런 방호력 떨어뜨렸을 때 상쇄하는 점은 크게 차이 없는 것 같아요. 다만 모나크가 디자인이 더 좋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모나크를 샀거든요. 그래서 휴대폰 충격에 예민하신 분들, 뭐 떨어뜨리는 게 좀 두렵다, 보험에 들고 싶지는 않고 절대 깨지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모나크 케이스나 그 UAG 케이스를 저는 추천합니다.